자, 오늘은 제가 여름철 대비 구입한 굴삭기 제품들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몇 개는 협찬받은 거고 몇 개는 제 돈 주고 제가 샀습니다. 일단 자동 구리스. 하, 이렇게 더운 날 구리스 주고 싶으세요 여러분들? 바로 그냥 그 시간 설정해 놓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너무 좋아요. 링크 남겨드릴게요 이것도. 그리고 레벨기 내려서 자로 줄자로 내렸다 탔다 하면서 볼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다 세요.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천장, 이건 제 돈 주고 제가 샀습니다. 전화번호 여기 있습니다. 전화하셔갖고 구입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비싸요. 이렇게 잘 나옵니다. 안에 단열재도 있고. 이건 나무까지 좁은 데서 작업하다 해먹은 거예요. 안에가 시원해요. 위에 열, 열을 안 받아. 이쪽에 열을 안 받아. 통풍 시트. 그나마 그냥 이게 낫더라고 제일. 별로 시원하진 않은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요거는 송풍구가 따로 없고요. 그냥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냥 안에 내장돼 있어. 자, 그리고 요거 요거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들. 이거 아, 나 진짜 이거 강추 자신 있습니다. 이건 진짜 별로 안 시원하다 그러면 저, 저를 욕하세요. 근데 진짜 저 이것 때문에 살아요. 아우, 그 에어컨 뒤에 이게 팬이 그 뒤에 달려 있거든요. 이렇게 팬 뒤에 달려, 이게 밑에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얘가 바람이 들어보세요. 오케이, 삼 단, 삼 단까지 있거든요. 와, 바람 소리 들려요 여러분들. 야, 이거 진짜 시원해. 지금 여기까지 바람이 날, 여기까지 바람이 날라오는데 이거 진짜 대박. 링크 남겨드릴게요. 아, 냉장고 이렇게 제작해도 되는데 바구니는 다이소에서 샀어요. 바구니도 종류별로 많으니까 여기서 더 나오면 안 될 것 같고, 이게 위쪽으로, 위쪽으로 좀 높아도 될 것 같은 이 정도? 그래도 뭐 커피 담고 뭐 하긴 좋습니다. 이렇게 커피를 담아 놓으면 얘가 차가워져요. 여기도 에어컨이 있으니까. 이건 두산 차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현대볼보는 밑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자, 그리고 이거, 이거 밀프로님도, 밀프로님도 판매를 하니까 제가 연락처 남겨드릴게요. 요거랑 신발장, 이거 밀프로님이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요. 저도 이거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여름 대비한 제 제품 소개였습니다. 끝!